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테라피의 다이아입니다. 오늘 벌써 BOGO 셋째 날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구성으로 BOGO 세트가 오픈을 했는데요. 첫 번째 A 세트는 아로마터치 구매 시 코렉트X와 페퍼민트 터치를 무료로 선물로 받을 수 있는 세트입니다. B 세트에는 트라이즈 구매 시 이지에어 에센셜 오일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로마터치 구매 시 코렉트X와 페퍼민트 터치를 받는 이 A 세트는요, 우리 집 상비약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 세트입니다. 이 아로마 터치는요, 마사지 블렌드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아로마 터치는 도테라가 특별한 공법으로 에센셜 오일을 여러 가지 조합해서 만들어낸 블렌딩 오일입니다. 이 아로마 터치는 통증 완화에 굉장히 좋은 오일이고요. 손상된 인대나 근육의 통증이라든지 성장통을 케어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는 오일입니다. 제가 이 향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 향기가 마치 고급 스파에 갔을 때 맡을 수 있는 그런 향기예요. 이 향기를 맡으면 심신이 안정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우리의 긴장된 마음도 풀어주는 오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여기에 블렌딩 되어진 오일을 잘 살펴보면 우리의 호흡기 건강에도 좋은 오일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호흡기 케어에 사용을 하셔도 너무 좋고요. 기침을 완화하는데 이 아로마 터치가 좋으니까 아로마 에센셜 오일 세 가지 쓰는 방법 있잖아요. 발향하기, 도포하기, 섭취하기. 이 아로마 터치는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발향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고 두 번째로는 도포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 아로마 터치는 섭취가 불가능한 오일입니다. 꼭 주의하세요. 특히 저는 육아를 하고 있는 육아맘이기 때문에 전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성장 마사지 블렌딩 오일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아로마 터치는 이렇게 8단계 오일에도 들어있는 오일이 바로 이 아로마 터치죠. 아로마 터치는 5번에 해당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8단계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거나 혹은 다리가 많이 부으시는 분들 이 아로마 터치를 코코넛 오일에 희석해서 다리에 발라주시면 다리의 부종이라든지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그렇게 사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반신욕 하실 때 이 아로마 터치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치 진짜 내가 고급 스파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심신 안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반신욕 하실 때 혹은 족욕에 사용하셔도 너무 좋은 오일입니다. 이 아로마 터치를 구매하셨을 때 오는 선물이 두 가지나 있죠. 바로 코렉트X와 페퍼민트 터치입니다. 이 코렉트X는요, 저희 집에 없어서는 안 될 천연 연고이죠. 아이들 둘, 남자 아이들 둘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신랑까지 온 몸이 거의 상처투성이에요. 그래서 이 코렉트X는 정말 필요하고요. 뭐 아이들뿐만이 아니고요. 저도 여기저기 잘 부딪히는 <laughs> 성격이어서 저도 항상 이 가방에 넣어 다니는 게 바로 이 코렉트X입니다. 이 코렉트X에 정말 귀한 오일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Frankincense, 그리고 helichrysum, cedarwood, tea tree, 라벤더가 들어있는 천연 연고입니다. 제가 이 천연 연고를 처음 도테라를 접했을 때부터 사용을 했던 제품이거든요. 왜냐하면 저희 큰 아이가 피부 질환이 있어서 오랫동안 피부과를 다녔었어요. 그때 만났던 이 코렉트X 덕분에 금방 나았어요. 이틀 만에 좋아져서 진짜 1년 반을 그렇게 고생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틀 만에 좋아질 수 있을까라는 이제 충격을 먹고 천연의 제품이 얼마나 좋은지를 깨닫게 됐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아로마를 공부를 하면서 나의 생활 전반을 좀 천연으로 바꿔보자, 내추럴 라이프를 한번 시작해보자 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코렉트X는요, 연고뿐만이 아니고 저는 아이크림이나 로션에다가 좀 섞어서 사용을 해요. 여기 눈 밑에 이렇게 살짝 발라주거나 이렇게 주름 있는 곳에 발라주거나 혹은 여드름을 짜서 이런 데 이렇게 다 상처가 났을 때 그럴 때 그 위에다가 이렇게 꼭 발라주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렉트X는 사람만 쓰는 게 아니고요. 반려동물에게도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반려동물들 다쳤을 때 이런 피부 연고 이런 거 사서 쓰시잖아요. 그럴 때 이 천연 연고 코렉트X로 쓰셔도 정말 훨씬 더 좋고요. 빠르게 나을 수 있으니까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있으시면 꼭 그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는 제품이 페퍼민트 터치죠. 이 페퍼민트 터치는 정말 정말 사랑하는 오일입니다. 아로마를 접하실 때 처음 접하시는 오일이 대부분 페퍼민트나 오렌지로 접하셨을 거예요. 저도 이렇게 수업을 나가거나 출강을 가면 오렌지 향기를 맡게 해드리고 그리고 페퍼민트를 꼭 체험을 해드리거든요. 이 페퍼민트는 바로 효과가 옵니다. 깨워주는 오일로 유명하죠. 이 페퍼민트. 이 터치는 보시면 페퍼민트 터치라고 쓰여져 있어요. 이렇게 터치라고 쓰여진 제품은 코코넛 오일에 희석돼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터치 제품입니다. 얘는 그냥 이렇게 바로 피부에 도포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관자놀이에 바르거나 이렇게 바르거나 이런 뒷목, 당기는데 뒷목에 이렇게 바르시면 굉장히 쿨링감이 있고 시원하면서 우리를 이렇게 확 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얘는 이렇게 손바닥에 하셔서 이렇게 비비신 다음에 아로마 호흡법 조금 멀리 띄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로마 호흡법 3번 정도 하시면 코가 뻥 뚫리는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안구 건조증 있으신 분들, 네, 눈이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이렇게 가까이 대서 이렇게 깜빡깜빡 하시면 서서히 이 눈물이 살짝 차올라요. 따끔따끔한 느낌이 또 나면서 시원한 느낌이 나고, 그래서 안구 건조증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게 바로 페퍼민트입니다. 그리고 이 페퍼민트는 소화가 안 되시거나 갑자기 체하셨을 때 혹은 뭐 위나 장이 좀 안 좋으실 때 그 명치에 바르시거나 아랫배 혹은 꼬리뼈 뒤쪽으로 발라주시면 소화에도 굉장히 도움을 주는 오일이 바로 이 페퍼민트입니다. 터치 제품이라 그냥 바로 발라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열날 때 사용하면 좋은 오일입니다. 열을 떨어뜨려주는 역할을 이 페퍼민트가 하죠. 또한 이 페퍼민트는 호흡기에 좋은 오일입니다. 입 오일이기 때문에 우리 호흡기 건강을 지켜주는 데 도움을 주는 오일이라서 이렇게 목에다가도 많이 발라주시고 폐 쪽에도 이렇게 가슴 명치에도 발라주시면 굉장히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비염이 있으시거나 콧물이 많으시거나 호흡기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 여기 부비동 사이로 살짝 발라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혹시 페퍼민트가 좀 화하기 때문에 눈 밑으로는 좀 조심하셔서 여기 코 옆쪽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터치 제품은 자동차에서 쓰기 참 편하더라고요. 운전할 때 여러분 졸리실 때 있잖아요. 그때 이렇게 관자놀이에 바르거나 목 전체로 발라서 이렇게 하시면 확 깨어납니다. 네, 굉장히 쿨링감 있고 시원하기 때문에 확 잠이 깨는 역할이 페퍼민트가 합니다. 향도 굉장히 시원하잖아요. 공부하실 때나 뭔가 집중해야 될 때 이 페퍼민트 터치를 사용하시면 우리 머리를 맑게 하고요. 집중력을 높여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공부해야 되는 수험생들 쓰면 너무너무 좋은 오일입니다. 그리고 이 페퍼민트가 두피 케어에 굉장히 좋은 오일이죠. 저희 이번 보고에도 나왔던 샴푸에 들어있는 오일이 바로 페퍼민트도 들어있잖아요. 두피 케어를 위한 블렌딩에 쓰셔도 너무 좋습니다. 비듬 제거에도 굉장히 좋고요. 발모 촉진에도 도움을 주는 오일이 바로 이 페퍼민트입니다. 정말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죠. 네, 이렇게 아로마터치 구매 시에 코렉트X와 페퍼민트 터치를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제품이 도테라 코리아에서 90,000원 상당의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런데 오늘 단 하루만 아로마터치 가격인 46,000원에 이 세 가지를 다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1+2의 득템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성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트라이즈와 이지에어 세트입니다.
이 트라이즈는 저희 아이들이 정말 잘 먹고요. 저뿐만 아니고 저희 신랑도 잘 챙겨 먹는 제품입니다. 이 트라이즈는 환절기 건강을 지켜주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으로 플라보노이드로 활성산소를 차단하여 항산화 건강에 도움을 주는 프로폴리스가 함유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한국에서는 아로마의 효능을 인정하지 않죠. 미국에서는요, 에센셜 오일만 들어있는 트라이즈가 나오고요. 저희 한국 제품은 프로폴리스가 추가가 되어서 나온 제품입니다. 한국 제품이 훨씬 더 <laughs> 좋은 게 들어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프로폴리스의 효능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항산화 작용을 도와주고 또 항균 작용을 하고 구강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타박상이나 외상 시에 상처 재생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죠. 그리고 위염이나 기관지염, 그리고 비염이나 항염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프로폴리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에센셜 오일 전문 회사답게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레몬 오일과 페퍼민트 오일, 그리고 라벤더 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레몬 오일은 독소 배출에 굉장히 좋은 오일이죠. 그리고 혈액 내에 중성지방이라든지 콜레스테롤이라든지 셀룰라이트 등을 제거하는데 굉장히 좋은 오일이 바로 이 레몬입니다. 레몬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페퍼민트 오일도 들어있죠. 이 페퍼민트 오일은 소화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오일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집중력을 올려주는 오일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벤더 오일이 들어있는데요. 이 라벤더 오일이 우리 호흡기 건강을 높여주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는 오일입니다. 이렇게 에센셜 오일과 함께 좋은 프로폴리스까지 합쳐져 있는 이 트라이즈가 계절성 알러지에 정말 정말 도움을 많이 받고요. 그리고 저희 첫째가 폐렴으로 정말 많이 입원을 했어요. 1년에 5번 이상을 폐렴 때문에 입원을 했는데 저희 아이가 이 도테라를 만나고 나서 진짜 입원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너무너무 많은 도움을 받았고, 그때 저희 아이가 4살 때, 큰 아이가 4살 때죠. 그리고 작은 아이가 2살 때 이제 만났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사용을 했을 때 아이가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요 하얀 게 미국에서 나오는 트라이즈입니다. 얘는 진짜 하얗죠. 그냥 오일만 들어있는 트라이즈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나오는 트라이즈는 요렇게 까맣게 나와요. 네, 프로폴리스가 함유되어서 에센셜 오일 3가지와 함께 나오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트라이즈로 여기 알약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생각보다 작죠. 그래서 저희 아이가 5살, 4살, 5살 그 사이에서 먹었고, 저희 둘째는 좀 더 빠르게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아가 먹으니까 자기도 먹겠다 그래가지고. 근데 너무 잘 삼키더라고요. 오히려 저희는 큰아이가 조금 삼키는 게 좀 무서워했고, 그래서 지금도 한 알씩 먹어요. 저희 큰아이는. 요즘 들어 이제 3알, 막 2알 이렇게 같이 먹긴 하는데, 근데 이제 둘째는 그 어릴 때부터 막 2알, 3알 이렇게 한꺼번에 먹었거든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도전해 볼 수 있는 아이라면 한번 먹여보시는 것도 좋고요. 호흡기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서 엄마들이 정말 먹여보고 싶다 하시는데 너무 어린 친구들은 요플레나 이런데 이걸 짜서 그렇게 먹게 해주는 선생님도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걸 먹이겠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셔서 그렇게도 드시기도 하고, 저희는 이제 뭔가 이제 환절기가 된다, 혹은 좀 이렇게 기침이 나거나 간질간질하다, 그 전에 미리 챙겨 먹는 제품입니다. 이틀에 한 번씩은 아이들도 먹이는 것 같아요. 뭔가 요즘 에어컨도 많이 틀고 하니까 그리고 냉방병 잘 걸리잖아요. 저희 아이들이 이번 여름에도 한 번도 감기에 크게 걸리지 않았습니다. 진짜 이렇게 잘 챙겨 먹여서 그런지 병원 가는 일이 정말 많이 줄었고요. 그래서 트라이즈, 계절성 비염이 심한 분들, 혹은 만성 비염이 있으신 분들, 각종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오일만 사용하지 마시고 제품을 같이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이 도테라 에센셜 오일의 건강기능식품은요, 에센셜 오일을 기반으로 만든 건강기능식품이에요. 그래서 훨씬 더 에센셜 오일이 나에게 더 잘 맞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몸밭을 만드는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지금까지 엄청 아팠었는데 지금 아프지 않은 이유는 이렇게 전반적인 저희 생활에서 내추럴 라이프를 잘 하고 있어서 이제 병원을 더 이상 가지 않아도 될 정도로 면역력이 좀 더 많이 올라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건강기능식품 진짜 이번에 한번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트라이즈를 구매하셨을 때 받을 수 있는 선물이 바로 이지에어죠. 이 이지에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자면, 이지에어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호흡기 블렌딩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지에어에 들어있는 에센셜 오일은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티트리, 레몬, 라벤사라, 라빈트사라, 카다멈, 월계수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정말 많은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모두 다 호흡기에 도움을 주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 이지에어는요, 폐렴이나 천식에 도움을 주는 에센셜 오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비염과 기관지염에 탁월하고요. 만성 알러지 있으신 분들 꼭 사용하셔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계절성으로 환절기 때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저희는 편안한 숙면을 위해서 항상 발향하는 오일입니다. 진짜 이거는 지금도 빠지지 않고 매일매일 diffusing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이지에어 오일 덕분에 우리 호흡기도 많이 건강해져서 지금은 폐렴으로 입원을 한다든지 혹은 감기나 기침도 진짜 현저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오일이고요. 이 이지에어 오일은요, 롤 볼에다가 희석하셔가지고 바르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당연히 발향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방법으로는 손바닥에 한 방울 떨어뜨리셔서 아로마 호흡법 하는 것도 너무 좋고요. 직분사기 있죠. 화이트 에어 직분사기 있는데 직분사기에다가 에센셜 오일을 좋아하는 오일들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좀 저는 여러 가지로 섞었어요. 온가드도 넣고 뭐 면역에도 좋은 거, 그리고 숙면에 좋은 거, 호흡기에 좋은 거 이렇게 diffusing해서 항상 이거를 사용을 합니다. 차 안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집에서도 당연히 사용할 수 있고요. 충전해서 쓰는 충전식 직분사기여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BOGO Day 세 번째 날 A세트와 B세트 두 가지 구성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도테라 에센셜 오일과 제품은 의약품이 아닌 점 꼭 인지해 주시고요. 아로마 테라피 에센셜 오일을 꾸준히 사용했을 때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답니다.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